좋습니다. 자, 여러분 하늘을 한번 올려다 보실까요? 동춘당, 네, 하늘에 지금 반달이 그림처럼 걸려 있는데요. 네, 이 풍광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마음도 오늘 즐겁고 흡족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판소리의 전설이라고 소개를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판소리의 대부 조통달 선생께서 여러분께 흥보가 중에서 박타령을 선사를 해드릴 텐데요. 취지무궁지미 용지불갈 지전이라. 자, 여러분께 써도 써도 마르지 않는 돈, 그리고 퍼내도 퍼내도 마르지 않는 내 쌀전이 있다면 정말 좋겠죠. 자, 여러분들께 건강과 재물복을 듬뿍 선사를 해드리는 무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판소리의 대가 조통달 선생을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조통달입니다. 오늘 동춘당 이 문화제 오늘 저 공연 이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오늘 저 기관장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저는 나왔으니까 한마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때요, 흥보가 형님한테 쫓겨나와 근근히 지낼 적에 하루는 팔월 추석이 돌아와 다른 집에서는 떡방아를 찢는다, 술을 거른다, 전을 지진다고 콘난간을 부지는디 흥보집만 냉랭하구나. 자식들은 배가 고프다고 울고 흥보 막내 아들은 젖 달라고 우는디 젖이 나올 리가 있겠어? 너무 못 먹어서 젖도 안 나오지. 한참 울고 있을 적에 흥보가 들어오면 여보 마누라 우지 마오. 좋은 수가 있네. 그 울지 마소. 그 제비가 갖다 준 박씨 심어놓은 것이 큼지막하게 서너 덩어리 열린 모양이 그 박 한 통 따가지고 박을 촥 갈라가지고 박속 지져서 이건 밥이다, 떡이다, 술이다, 고기다, 폭만 대고 먹으면 될 거 아닌가? 흥보 마누라 하는 말이 영감 말씀만 들으면 노상 풍력이 있다 그리여. 그러나 그거밖에 없으게 그렇게 없시다. 야들아 박 따오지라! 흥보 내외안에 박을 한 통 따다 놓고 박을 한번 기어보는데 오늘 대전에서 조통달인 노래와 같이 박을 타던 것이었다. 시르르르르르르 실원 독지리야 에이 여루고 당그거주소 몸솔려는 발자로구나. 원순 노무 가난이야. 어떤 사람은 팔자가 좋아서 고대광의 똑복은 집에 부귀영화로 잘 사는데 이내 팔자는 어이기고요 박을 타서 먹고 사느냐. 헤이 여루고 당거그 주소 여보게 마누라 예 소리를 맞춰주소. 독소리를 내가 맞자고 한들 배가 고파서 못 말겠소. 배가 그리 고프고 들랑은 허리띠를 졸다가 메고 기운차게 담궈주소. 실근 시리렁 담궈주소. 이방을 담궈 들랑건 아무가도 나오지를 말고서 밥한 동만 나오느라 평생의 밥이 본기로구나. 헤이 여루 당그 주소 시리롱 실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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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롱 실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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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사곡해. 박이 쩍 벌어진 게 박속은 어느 도용님이 다 긁어가고 난데없는 괴 두 짝이 나왔겠다. 흥보가 박속을 딱 보더니 헤헤, 이게 나간 흥보 집구석 되었구나요. 그러나 그놈 재주 용하다. 이? 그 박속 긁어간 놈보다도 바가지 간 쪽같이 붙여놓은 놈, 나 영어 좀 써야겠네. 그럼 재주가 남부원이네 그리여. 이? 남의 박속 긁어가고 염채가 없은 게 남의 조상께 두 개 넣어놨구나. 이거 관가에서는 큰일 난 게 어서 내시아 버려라. 흥보 마누라 하는 말이, 아이고 여보 영감, 아 우리는 죄 안 짓고 살았는데 설마들 뭔 일이 있겠소? 한번 열어봅시다 영감. 그래 볼까? 흥보는 지금 마누라 말이라면 다 듣는다 그 말이야. 어째서 그러냐 하면은 우리 학생들은 이해할랑가 몰라도 흥보가 밥은 굶어도 굶었지 마누라 없이는 못 살아. 그래서 아들만 졸업식 열아홉을 낳았다 그 말이요. 어? 흥보가 흥, 한 개를 딱 들고 온 게 흥보식 개탕이랐어요. 옳지. 이걸 날들어 열어보라는 말이구나. 근데 마누라 혹시 여기서 무서운 벌이 나오면 큰일 난 게 당 자네는 자식들 데리고 자 이게 섰다가 내가 좋은 곳이 나오면 팔을 탁 잡아 당길 거고 무서운 벌이 나오면 그냥 팔을 탁 낚아 저 밖으로 내게 칠 게 그때는 삼십육 개 주랑랑을 놓으셔. 알았어. 흥보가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소보, 또 한 개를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갓. 흥보 좋아라고. 여보 마누라, 여 돈과 쌀이 많이 나왔네. 가만히 있거라. 여 뭐라고 글씨가 쓰여있다. 이 돈은 평생을 꺼냈어도 줄지 않는 용지불갈 지전이라. 에? 이 쌀은 평생을 꺼내 먹어도 줄지 않는 취, 취, 취지 무궁집이라. 여보 마누라, 평생을 꺼내 먹고 꺼냈어도 줄지 않는 쌀이고 돈이라. 도대체 이게 얼마나 나온가? 우리 한번 털어 부어봅시다. 그럽시다. 흥보 내우 안에 돈과 쌀을 한번 털어 부어보는 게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도장을 떨어 붓고 나무 도로 하나 같아. 떨어 붓고 나무 도로 하나 같아. 떨어 붓고 나무 도로 하나 같아. 떨어 붓고 나무 도로 하나 떨어 붓고 나무 도로 하나 같아. 톡톡 떨고 들어 이러고 돈과 쌀이 하나 같아. 톡톡 떨고 들다 보면 사가지고 하나가 같아.
어메 좋아 죽겠니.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여봐야 구여 나오너라. 어떻게 많이 부어놨더니 돈이 일만 구만 양이요 쌀이 일만 구만 석이요. 흥보하는 말이 여보 마누라 어디 쌀을 본 게 말이요 배가 딱 고파가지고 더 못하겠네. 그런 게 우리 밥 좀 해먹고 타세. 그럽시다. 금방 밥을 수는 없고 저기 저 대전에 가면은 말이요 그 시의원 의장 뭐 뭐 뭐냐 또 저 군의원 이런 분들 집에 가면은 그동안에 <laughs> 저 모아놓은 가마솥이 있어. 그 가마솥에다가 생각을 해보소. 아들이 열아홉에다가 우리 내우한 둘을 보태면 스물하나 아닌가? 스물한 손만 밥을 지어라. 그리고 네 그 자식놈들은 밥을 날려라. 예? 아, 요놈들이 시계발대를 짊어지고 흥보 마당에다 밥을 쌌는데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콩. 아 뜨거라 콩콩콩. 어떻게 많이 쟁여놨던지. 이 대전에 큰 산이 뭔 산이요? 어? 그 산이 어떤 산이요? 대독산? 대독산? 그만큼은 아니지만은 몽땅 올라왔어. 흥보하는 말이 너 이놈들 애비 영전 앞에 밥 한 숟가락도 모르게 먹는 놈이 있으면 밥으로 목을 그냥 탁 비리라잉. 밥 먹어라. 예? 하더니 이놈들이 간 곳이 없대 그래요. 아 어디 가는가 하고 본 게, 아 이놈들이 아버지가 밥 먹으라고 딱 명령 내린 게 그냥 밥 속으로 실탄백이 이렇게 탁! 탁 베개갖고 밥을 갉아먹고 있어. 흥보가 흥보 마누라 하는 말이 여보 영감, 아 우리도 배고픈 게 새끼들 내일 밥을 먹읍시다. 안 돼 이 사람아. 응? 내가 밥을 먹더라도 그렇게 안 먹을라니. 어떻게 자실라요? 나는 저렇게 조백 없이는 밥을 안 먹을라니. 영감은 어떻게 자실라요? 나는 꾀를 훨씬 벗고 옷을 훨씬 벗고 밥에 편안하게 두르나서 밥을 갉아먹으면서 나올라네. 여보 이 영감 옆일 종불하게 생긴 나도 꾀 벗고 같이 들어갈래. 안 돼 이 사람아. 엄마 요 큰일 날 사람 여자가 어디 꾀 엄마.
아, 어디 여자? 음. 이게 재찬이가 잘하는데 어디 아니래가 끓어먹고 들었나. 에이, 내가 밥을 먹으려고 하면 꼭 요렇게 먹을라니. 밥을 어떻게 먹는 거 하면은 밥을 솔방울 뭉치듯이 딱딱 뭉쳐가지고 이놈을 탁 던져가지고 내려놓은 놈을 두꺼비 파리채니게 낚아채는디, 밥 먹는데 무슨 장단이 있어 어려우마는 내가 원래 활량이라 휘머리로 장단을 다르르르 몰아놓고 밥을 먹던 것이었다. 흥보가 좋아라, 흥보가 좋아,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 밥을 먹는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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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을 뭉쳐가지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흥보가 어떻게 밥을 많이 먹었더니 배는 부동산 수복맹이로 올라오고 배꼽은 오강 뚜껑맹이로 붉어져가지고 밥 먹는 속도가 점점 늘어지는구나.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 던져놓고 받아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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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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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던져 받아 던져놓고 하하하 꼴끄닥 하고 쓰러진 게, 아이 흥보가 너무 밥을 많이 먹었는데 또 형님한테 나올 때 쫓겨날 때 바지를 하나밖에 없었던가 봐. 그러면 꼭 옷이 이 근방에 꼭 썩어. 떨어지면 꼭 여가 떨어져. 떨어지면 또 꾸매고 떨어지면 또 꾸매고 또 꾸매고 또 꾸매고 또 꾸매고 또 꾸매고. 그전에는 흥보가 바지가 넓은 게 마당쇠야 잘 있었느냐 이런디 여기를 너무 땡겨놔갖고 꾸며놓은 게 이 벌이당한 알불이 다 나오게 생겼어. 그런 게 흥보 걸음걸이가 언제부턴가 변해버렸어. 마당쇠야 잘 있었느냐? 아이고 잘 있었느냐? 이런 걸음으로 바뀌었는데 너무 배가 불러하고 큰 대자로 딱 벌리고 눈 게 말 안 해도 알기요. 거기다가 오래간만에 흥보가 쌀밥 구경을 못하다가 너무 많이 먹어갖고 전부 설사 변으로 변해갖고 똥줄기가 쫙 하고 운봉 연지를 넘어간 게 갓쓴 영감들이 본 게 황룡이 오르거든. 아유, 아이고 야들아, 저 황룡 오르시다. 절도 내라. 아이고 황룡님 잘 오르십시오. <laughs> <laughs> 자, 거짓말 잘하지요. 이것은 대본에 없는 것인데 웃기려고 잠깐 재담한 것이에요. 너희들 밥 많이 먹었냐? 밥 많이 먹었어? 밥 먹은 게 좋다. 밥을 먹은 게 좋다. 밥을 먹은 게 좋다. 배가 불러 좋다. 밥 먹은 게 좋다. 배가 불러 좋다. 조인씨 요인 하시고 날로 두고 생겼나. 밥 먹은 게 좋다. 밥을 먹은 게 좋아. 말라 견자라도 신이 위대라 허여지 밥이 아니면 살 수 있나. 밥 먹은 게 좋다. 밥을 먹은 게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